머리가 모자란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IQ와 연관지어 말하면 일대의 분란이 일어난다. 사람들의 두뇌 수준은 다 비슷하다며 IQ 테스트를 무의미한 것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다. IQ 검사로 측정되는 논리 수리적 지능, 이른바 일반적인 지능이 한 사람의 잠재력을 설명하기엔 턱없이 미흡하다는 주장에서부터 포드, 간디, 처칠, 김영삼 등이 IQ가 높아서 그렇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 것은 아니라는 주장까지 다양하다. 또 IQ 검사는 교향곡을 작곡하거나 컴퓨터 프로그램을 짜거나 외국어를 습득하는 능력을 측정하기에는 부족하다는 학자들의 의견도 많다. 그러나 높은 IQ를 지닌 학생들이 그렇지 못한 학생들에 비하여 공부를 잘한다는 점은 분명하다. 또 인생에서 위대한 업적을 일구어낸 사람들은 IQ가 낮은 사람들이 아니라 높은 집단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다는 것도 엄연한 사실이다.
그렇다면 머리가 모자란이란 단어가 언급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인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나 노화, 부상 또는 질병에 걸려 어떤 중요한 인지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을 일컫는 것이 아니다. 지금 논의 대상으로 삼고자 하는 부류는 바로 IQ 점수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사람들이다. 진짜 장애인으로 보기에는 어쩐지 너무 똑똑한 것 같고 지식 위주로 치닫고 있는 이 사회에 쉽게 적응하면서 생존해 나가기에는 여러 면에서 지적 능력이 모자란 사람들 말이다. 이들은 이 세상 어느 곳에서나 존재하는 차별로 고통받고 있으며 그 차별의 정도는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예전에는 부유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 두뇌의 차별이 심하지 않았다. 양반사회나 귀족사회가 존재했던 그 옛날에는 지적 능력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었다.
우리는 IQ가 비교적 낮은 사람들이 기술 주도의 사회, 달리 표현해서 이 현대사회에서 생계를 꾸려나가기가 너무나도 힘에 부칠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다. 과거에는 근육에 의존하는 일거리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이런 직업들이 대부분 사라져버렸다. 물론 옛날에 광부들이나 농부들 혹은 일용직 노동자들이 문맹의 상태에 있었다거나 아니면 그들의 지능이 특별히 낮았다는 말은 결코 아니다. 이들 가운데 대부분이 교육을 받지 못해서 그럴 뿐 상당히 영리한 사람들이었다. 교육을 따로 받지 않고도 보수를 받고 일할 수 있는 노동력의 비율은 예전에 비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 이제 웬만한 보수를 받으려면 필요한 것은 근육보다는 두뇌이다. 육체적인 기술만을 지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직업들이 물론 있기는 하다. 그러나 그 수는 과거에 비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 요즘은 노동계층으로 분류되는 직업들도 상당한 정도의 지적인 지식을 요구한다. 상당한 수준의 기술, 가령 훌륭한 언어 구사력과 취급 업종의 성격에 대한 파악 능력, 대화를 능숙하게 이끌어가는 기술, 그리고 복잡한 컴퓨터 시스템을 빠르게 작동할 수 있는 능력 등을 요구하는 경우가 보통이다.
그렇다면 현대생활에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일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 대답은 극도로 적다이다. 더 심각한 것은 사회의 밑바닥으로 무정하리만치 냉혹하게 내동댕이 쳐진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라는 사실이다. 더구나 이들은 그 밑바닥에서 자신을 끌어올릴 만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출생이라는 우연적 요소보다 지능과 노력이 우대를 받는 21세기 사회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위험은 어떤 것이 있을까? 과거의 양반이나 귀족들은 이승에서 자신이 누리는 위치는 상당 부분 단지 운이 좋아서 생긴 결과일 뿐이기 때문에 자신의 성공을 크게 자랑한다거나 자신보다 운이 좀 나쁜 사람들을 조롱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의식의 저변에 깔려 있었다. 반면에 각자가 쌓아 올린 지능과 노력으로 신분이 규정되는 사회에서의 상류층들은 자신들이 현재 누리고 있는 특권을 가질 자격이 스스로에게 충분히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지나치게 사람들을 소외시키고 예의에 벗어나는 방식으로 실패자들과 소위 루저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거리낌 없이 해댄다.
그들의 이야기를 십분 받아들여 실패자들이 자신에게 결점이 있기 때문에 실패자가 된 것이라고 해보자. 하지만 지능은 혼혈인이나 한국인으로 태어난 이유 혹은 키가 너무 크거나 대머리인 이유가 그들의 결점 때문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어느 누구의 탓도 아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운이 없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인가? 선진국의 경우 대략 인구의 70%가량이 85에서 115 사이의 IQ를 지니고 있으며 이 수치를 초과하거나 밑도는 사람들의 수는 대충 비슷하다. 이 평균 범위 내에 들어가거나 이를 넘어서는 사람들 가운데 대다수는 그들이 속한 사회에서 훌륭하게 자신의 기량을 펼쳐나갈 수 있다. 하지만 IQ가 70에서 85 사이에 속한 10에서 16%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상태에 있을까? 물론 우리 주변의 보통 남자들은 자신의 실제 IQ보다 20 정도를 높게 오인한다. 이 가운데 많은 이들이 IQ 때문에 직업을 얻지 못하고 이 유전적인 원인 때문에 하층 계급으로 전락하고 있다. 유튜브 진입은 엄두도 내지 못하며 밴드와 티스토리를 만들고 운영하는 것도 힘겨워한다. 이들은 우리 사회의 주류에 편입되지 못하므로 변변한 직업도 얻지 못하며 평생 주변 인물로 떠돌게 된다. 또한 상당수는 미친 사람들, 고약한 사람들, 그리고 나쁜 사람들과 함께 감옥에 가기도 한다. 하지만 하층 계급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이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키가 훤칠한 남성이나 얼굴이 예쁜 여성들처럼 지능이 낮은 사람들에 비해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높은 지위를 누리며 결혼 생활도 더 행복하게 꾸려나가고 건강 상태도 더 양호하며 감옥에 갇힐 확률도 훨씬 낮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사회가 더 진보되고 기술과 자료 위주로 운영되면서 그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지적 능력의 가치가 부각되면서 생겨난 흥미로운 사실 중에는 매력적인 알파걸의 등장이라는 비교적 새로운 현상이 있다. 당신이 여성일 경우 당신의 두뇌가 뛰어나다는 사실은 20세기까지는 큰 장점이 될 수 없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바뀌고 있다. 우수한 여성들은 자신들의 두뇌를 이용해서 경제적 혜택을 누리고 있으며 이제는 훨씬 더 매력적이고 탐나는 배우자감이 되었다. 요즘 추세로는 성공을 거둔 당당한 남성들 역시 자신들과 똑같이 당당하고 성공적인 여성들을 인생의 동반자로 선택하려고 한다. 그런데 일부 학자들에 의하면 이러한 현상이 매우 흥미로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한다. 그것은 바로 전 인구의 지능지수를 통계화한 IQ 종형 곡선 그래프의 양극화 현상을 초래했다는 것이다.
가장 우수한 남성들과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남성 두뇌를 가진 가장 우수한 여성들이 서로를 배우자로 선택함에 따라 종 모양이 납작해지는 현상, 즉 매우 똑똑한 사람들과 매우 똑똑하지 못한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늘어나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이다. 자폐증이 엄청난 속도로 늘어나는 요즘의 현상에 있어서 이같이 바뀐 결혼 형태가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할지도 모른다고 한다. 이러한 우려는 여성의 대입 합격률이 남성의 합격률을 초월하는 상황에서 흥미를 끌기에 충분하다. 그럼에도 정신적 능력의 어떠한 선천적인 차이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여전히 많다. 우리의 교육 정책이 도무지 바뀌지 않는 것처럼 그들은 그러한 차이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를 부인한다. 이들은 아이들이 모두 똑같다는 주장을 내세우며 통합교육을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래서 지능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그들을 가르쳐야만 하는 선생님들과 학과 성적만으로 포상하는 시험제도에 외면당한 채 결국 힘겨운 상태로 방치된다. 그 결과 수많은 10대들이 학문이 요구하는 기준에 미달된 채 잘 알 수 있는 특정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대체 교육도 받지 못한 채 실패자의 낙인을 안고 학교를 떠나게 된다.
삶에서 우리가 누리는 혜택은 결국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지능이 떨어지는 이들에게는 그러한 혜택이 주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람은 모두 똑같은 존재라고 우겨댈 때 가장 고통받게 되는 사람들이 바로 평균 이하의 지능을 가진 이들이다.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 자체도 사실 이해하기 힘들다. 그렇게 믿으려면 우선 인간의 지능이 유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낮은 지능에 따른 문제들은 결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지도 모른다. 피부색이나 운동 성향, 키, 체중 또는 기타 유전자의 영향을 받는 특징들과는 달리 지능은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문제의 핵심과 직결된다. 인생의 승패가 고난이도의 학과 시험이라는 계속되는 장애물 경주로 결정되는 기술 주도의 사회에서 머리가 좋지 못하다는 것은 정말이지 너무도 힘겨운 일임에 틀림없다. 더구나 이것은 선천적 불평등의 문제이다.